지금 우리는 2023 나눔교회 다니엘 기도회 제21일차를 진행 중입니다. 렘넌트 월십팀의 찬양을 주께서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간증자들의 간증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큰 은혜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받은 말씀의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우리 다시 한번 결단하며 마지막 기도를 주 앞에 올려드립시다. 이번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큰 은혜가 있죠. 우리가 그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올해를 잘 마무리하며 2024년을 계획하고 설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주의 손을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을 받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 카드에 적어놓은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21일 동안 간절히 주 앞에 부르짖었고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2024 나눔교회 다니엘 기도 제21일차를 마무리합니다. 지난 21일 동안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셨습니다. 시간 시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넘쳐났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가 받은 은혜 되새기며 올해를 잘 마무리하고 우리에게 펼쳐진 2024년도를 더욱더 믿음으로 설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결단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렘넌트 월십팀의 찬양을 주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찬양을 통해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렸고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각 간증자들의 간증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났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 안에 생활하며 주의 손을 의지하여 걸어가게 하여 주시오. 기도 카드에 적어놓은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1일 동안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였나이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건강에 어려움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 주께서 건강을 지키시고 치료하여 주시오. 놀라운 회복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오. 사업장과 직장과 생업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붙드시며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마음과 영혼의 병자차도 치료하여 주시오. 진로와 앞날을 책임지시고 새로운 직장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여 걸어갑니다. 주의 도우심과 은혜와 긍휼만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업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사업을 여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들 잘 되고 강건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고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강력한 역사하심으로 임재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까지 주님을 해주셨사오니 이젠 우리가 주의 영광만을 바라보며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고 주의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사오니 진실로 우리의 믿음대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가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오. 하나님, 원망 불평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오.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 학교에서 공부할 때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앞날과 진로도 책임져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군대에 있는 자녀, 해외에 있는 자녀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번에 시험가락에도 꼭 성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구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아버지 습관적인 죄의 마음과 영혼의 연약함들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오. 먼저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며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와 인격적인 교제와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고 붙드시며 함께하여 주시오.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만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 주의 도우심과 주의 위로가 있게 하시고 주의 긍휼과 자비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주여, 오늘 이 저녁 기도회 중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어 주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간에 우리가 그대로 듣고 순종하겠나이다. 하나님 우리를 주의 거룩한 도구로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주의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시험과 환난을 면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세밀하신 간섭하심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두 번째로 함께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우리 나눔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나눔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오. 복음 증거와 선교와 나눔과 구제와 예배의 사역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이곳에서 날마다 복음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가 끊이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드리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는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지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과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을 붙드시고 모든 위정자들을 붙드시며 열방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민족과 열방을 구원하여 주시어 고통당하는 이웃, 전쟁과 기아와 기근으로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주께서 구원해달라고 이 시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오. 하나님 우리 조 대한민국 붙드시오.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을 붙드시오. 이 나라의 경제를 회복시키시고 한국교회를 깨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진실로 하나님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 기도케 하여 주시오. 북한 땅을 여시고 북한 땅을 회복시켜 주시오. 그 땅에 자유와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나눔교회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는 제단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어 선교와 전도의 사역을 감당하며 날마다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우리 나눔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시대와 민족을 깨우게 하시고 한국교회를 깨우게 하여 주시어 항상 이곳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 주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이 사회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어 무너진 경제를 회복시키시고 정치, 사회, 문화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아버지 공교육이 회복되게 하시고 동성애자들이 회개하게 하시고 이단과 사이비 종교들이 예수 이름으로 따라가게 하여 주시어 진실로 이 민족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열방의 제사장적 나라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어 하나님 열방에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어 열방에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어 하나님 자연재해로 고통당하는 이웃들에게 진정한 회복과 구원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들에게 진정한 회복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이 나라 이 민족을 비추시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가 깨어나게 하시고 열방의 교회가 깨어나게 하여 주시어 자연재해로 고통당하는 열방의 이웃들을 회복시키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쟁으로 고통당하는 우리의 이웃들을 회복시켜 주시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이 저녁 마지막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지난 21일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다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셨음을 믿고 하나님 믿음대로 돌아갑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와 민족과 열방을 깨우시고 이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복음적 통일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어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만을 구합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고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세상으로 다시금 내려갑니다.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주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2024년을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오. 이번 다니엘 기도에 참여한 모든 한국교회 성도들, 열방의 성도들 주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2023년 나눔교회 다니엘 기도의 마지막 기도를 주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나이다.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시간 시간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찬양팀을 통해, 말씀 선포를 통해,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이 시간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새로운 결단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나눔교회가 다시 한번 깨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한 회복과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오. 한국교회를 깨우시옵소서. 열방의 교회를 깨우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현상에 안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꿈과 비전을 가지고 다시 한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오. 민족을 깨우시고 열방을 깨우시고 한국교회를 깨우시기를 원합니다. 복음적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진정한 기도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서 붙드시고 축복하시고 우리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든 나눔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21일 동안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엎드리게 은혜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받도록 마음밭을 준비시켜 주셨기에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제 더욱 깨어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응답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고 소망하시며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를 위해 계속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주께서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새벽에 뵙겠습니다.